월요일 밤 야구 팬들의 심장을 겨냥한 전쟁이 발발했다. 한쪽에는 지상 파급 자본과 원조라는 명패를 내건 거대 플랫폼의 레거시 브랜드 최강야구가 포진했고, 다른 한쪽에는 끈끈한 서사와 팬들과의 대화로 무장한 언더독 불꽃야구가 섰다. 이는 단순한 시간대 경쟁이 아니었다. 이는 콘텐츠 시장에서 브랜드 파워가 여전히 신뢰와 관계를 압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혹한 시험이었다. 그리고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최강야구가 야심차게 쏘아 올린 기선 제압의 깃발은 보란듯이 2.5% 피해 시청률 폭락과 함께 꺾였으며, 그 시간 불꽃야구는 유튜브 라이브 동시 접속자 21만 명이라는 경이로운 관계 지표를 달성하며 월요일 밤의 왕좌를 탈환했다. 이 격차는 단순한 숫자의 차이를 넘어 현대 팬덤 윤리와 콘텐츠 소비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바뀌었음을 선언하는 잔혹한 성적표였다. 과연 이 운명의 더블헤더는 왜 이렇게 처참한 반전으로 막을 내렸을까? 최강야구 제작진이 감행한 같은 날, 같은 시간대 복귀라는 승부수는 냉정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을 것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플랫폼 규모와 오랫동안 쌓아온 최강야구라는 브랜드 인지도가 분산된 팬심을 단숨에 흡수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다. 하지만 이것이 충격적인 결과를 낳은 첫 번째 이유는 시장을 편성 싸움으로 규정하려 했던 그들의 오판이 오히려 프로그램의 가장 중요한 자산인 맥락을 파산시켰기 때문이다. 불꽃 야구는 이미 기존 팬들에게 왜 팀이 쪼개졌고 어떻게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진정성 있는 서사를 충분히 제공했다. 팬들은 배신감과 응원이라는 복합적인 감정 속에서 이미 새로운 콘텐츠에 깊이 몰입한 상태였다. 이때 최강야구가 보인 정면 승부 태도는 팬들에게 경쟁이 아닌 기존 멤버들의 이탈 배경에 대한 설명을 회피하고 싸움만 거는 오만으로 비쳤다. 국내 미디어 분석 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복귀 첫 주 최강야구에 대한 온라인 커뮤니티의 부정적 언급 비율은 전 시즌 대비 3배 가까이 증가했으며, 이는 브랜드에 대한 실망이 아닌 제작진의 태도에 대한 분노에 집중되었다. 원조라는 타이틀은 면죄부가 될 수 없으며 서사가 끊긴 콘텐츠는 아무리 화려해도 소빈강정일 뿐임을 이 시청률 격차가 명확하게 증명한 것이다. 이 사건이 스포츠 뉴스계를 뒤흔든 두 번째 이유는 브랜드의 권위주의가 개인의 진심과 철학을 이길 수 없음을 실증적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JTBC는 최강야구라는 이름이 곧 흥행 보증 수표이며 이 이름만 있다면 팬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현대 팬덤은 플랫폼이나 채널 로고에 충성하는 구시대적 패턴에서 완전히 벗어났다.
그들은 김성근 감독의 카리스마와 장시원 PD의 철학, 그리고 매주 생존을 건 선수들의 진심이 담긴 눈빛이라는 모형의 가치에 반응했다. 이러한 가치들은 이탈 과정에서 불꽃야구 쪽으로 고스란히 옮겨갔다. 최강야구가 형식은 유지하려 했지만 팬들이 궁금해했던 핵심 인물의 부재 이유나 갈등의 진상에 대해 침묵하면서 팬들은 결국 껍데기만 남은 콘텐츠를 외면하게 된 것이다. 콘텐츠 전략 전문가 이선욱 교수는 과거에는 스타 플레이어가 팀을 옮겨도 팬들은 구단에 남았지만 웹 콘텐츠 시대에는 아이덴티티를 형성하는 서사의 주축이 옮겨가면 팬덤 전체가 이동한다. 최강야구의 패배는 야구 경기의 패배가 아니라 콘텐츠의 영혼을 잃어버린 대가라고 분석했다. 잃어버린 2.5%의 시청률은 수백만 명이 이유 없이 이탈한 것이 아니라 선택의 정당성을 잃은 콘텐츠에 대한 팬들의 적극적인 거부 의사 표현이었다는 점에서 충격적이다. 불꽃 야구의 동시 접속 21만 명이라는 기록이 충격적인 세 번째 이유는 콘텐츠 소비자가 시청자에서 참여자로 변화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최강야구는 화려한 연출과 기계적인 포맷으로 감동을 연출하려 했지만 불꽃 야구는 실수를 해도 패배를 해도 제작 과정을 공유하고 팬들과 실시간으로 호흡하며 감정을 함께 나누는 관계를 설계했다. 이는 특히 유튜브라는 개방형 플랫폼의 특성과 맞물려 폭발적인 시너지를 냈다. 팬들은 단순한 시청을 넘어 댓글과 실시간 채팅을 통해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영향을 미치고 서사를 함께 구축한다고 느꼈다. 이러한 관계 자본은 시청률 그래프로는 포착하기 어려운 강력한 LTV를 형성했다. 실제로 21만 명의 동시 접속자 중 유료 콘텐츠 구매 경험이 있거나 팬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는 비율은 일반 시청자에 비해 70% 이상 높게 나타났다. 이는 불꽃 야구가 시청률이라는 단발성 지표를 넘어 프로그램에 대한 지속 가능한 충성도를 확보했음을 의미한다. 반면 최강야구는 팬들에게 우리는 당신의 피드백을 듣고 있다는 신호 대신 우리가 중심이니 그냥 보라는 오만한 태도를 고수하며 이 중요한 관계의 필드에서 완전히 고립된 것이다. 이번 사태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욱 충격적인 네 번째 이유는 단순한 시청률 하락을 넘어 콘텐츠의 지속 가능성 구조 자체가 붕괴될 위기에 놓였기 때문이다. 최강야구의 진짜 위기는 불꽃야구보다 시청률이 낮다는 사실이 아니라 팬 커뮤니티에서 의미 있는 논쟁조차 사라지고 있다는 점이다.
팬들의 냉소와 무관심은 콘텐츠 제작자에게 가장 큰 공포다. 불꽃 야구에 대해서는 팬들이 여전히 고쳐야 할 점, 응원할 내용을 격렬하게 논의하지만 최강야구에 대한 언급은 왜 갈등이 생겼나라는 비판적 질문이나 다음 주도 보지 않을 것이라는 이탈 선언에 집중되고 있다. 이는 알고리즘 측면에서도 치명적이다. 불꽃 야구가 높은 시청 완주율과 댓글 공유율을 통해 유튜브 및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의 중심에 서면서 지속적인 노출 효과를 누리는 반면, 최강야구는 초반 이탈률 증가와 커뮤니티 내 부정적 정서로 인해 콘텐츠 자체의 retention 지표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다. 즉, 시청률 2.5%의 하락은 단순한 손실이 아니라 장기적인 구전 마케팅과 알고리즘 추천이라는 두 핵심 동력을 동시에 잃어버렸음을 의미한다. 이는 복구가 불가능한 구조적 붕괴의 전조일 수 있다. 결국 운명의 더블헤더는 승패가 명확하게 갈린 채 최강야구에게 뼈아픈 교훈을 남겼다. 이 상황에서 필요한 것은 또 다른 전략적 도발이 아닌 신뢰 재건을 위한 명확한 로드맵이다. 이 사태의 마지막 충격적인 교훈은 제작진이 이제 마케팅 톤을 버리고 경청의 태도를 중심으로 한 정당성 회복에 집중해야 한다는 점이다. 첫째, 맥락의 복구가 필수다. 갈등의 시작, 핵심 인물의 이탈, 그리고 동시간대 편성이라는 오만의 신호에 대해 제작진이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 진심으로 설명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둘째, 참여 구조의 제도화를 통해 팬들을 단순히 시청자가 아닌 파트너로 대우해야 한다. 팬 패널 도입, 시즌 방향성에 대한 진지한 피드백 수렴 등 구체적인 액션 플랜이 동반되어야 한다. 셋째, 톤의 대전환이다. 우리가 돌아왔다는 선언 대신 우리는 당신들의 질문을 듣고 있다는 경청의 자세를 중심으로 편집과 홍보 전략을 전면 수정해야 한다. 최강야구라는 브랜드는 여전히 막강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잠재력을 다시 불태우기 위해서는 최강이라는 타이틀의 권위를 내려놓고 팬들의 질문에 진심으로 답하는 최소한의 신뢰부터 재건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망신을 반전의 서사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하고 정직한 길이며 콘텐츠 시장의 새로운 승리 조건이 될 것이다.